짜잔! 세상이 놀라고 징버거 놀라고 우리 집안도 놀랐다.
아니, 해보긴 했다고?
타타타타타. 구독 싫어 오마에! 구독 오케이? 좋아요 오케이? 햄버거 오케이. 나 징버거 머리부터 발끝까지 귀여워! 일단 손풀기용으로 징버거 그려보겠습니다. 오, 신기하다. 잘 안 그려진다. 연필이. 다 그렸다. 보여줄까? 징버거 완성. 야, 뭐야! <laughs> 저거 왜 이렇게 나오냐? 아니, 내가 봤을 땐 이뻤는데? 자세히 봐봐. <laughs> 연필이, 연필이, 연필이 좀 이상해. 에이치비인가 봐, 무슨 에이치 투 같은 건가 봐. 두고 봐라! 진짜 잘 그릴 거야. 그리는 걸 보여주는 게 나을라나? 어때? 이게 더 낫지? 아이, 지우개 똥지우개다. 이거 잘 안 지워진다.
버거님 옷소매에 흑연 다 묻고 있어요.
아! <laughs> 아, 이 세계 연필은 이제 그런 거 없어요. 아, <laughs> 그런 거 없습니다. 까만 옷이 연필 묻어도 티가 안 나. 인정? 인정. 협회에서 인정! <laughs> 기네스 단발?
님, 저 정지 좀 풀어주세요.
기네스 단발에 찬성하시는 분 손 들으세요. 이응이응으로. 하나, 둘, 셋. 아이, 뭐야. 맞네. 아유!
입시 때 미술 학원에서 선생님 시범 보던 느낌이 나서 좋아요.
<laughs> 아, 저도 그거 했었는데 기분 진짜 이상합니다. 시범하라고 했을 때 진짜 에? 하면서. 아, 이건 그랬는데.
버거님 제 로망이 그림 잘 그리는 미대는 나였는데 행복해 죽을 것 같아요.
저 미대 출신 아닌데요?
여기가 여신님 방인가요?
킹?
예. 너무 늦게 했네요.
버거님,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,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는데 버거님을 보면 서문이 만국.
물결표 항상 힘내십시오.
<laughs> 아, 뭐래. 오늘 왜 이래, 진짜. <laughs> 왜 그래. 힘들다.
습니다.
자, 공개합니다.
그러니 차라리 더.
뚠뚠뚠뚠. 짜잔. <laughs> 어때? 열심히 그렸어.
삽니다.
뭘 사, 임마.
나이스!
아니 제 심장 그린다니까요.
필요 없어, 임마! 배경, 배경은 약간 타단 약간 이런 느낌. 어둠 속에서 빛 같은 그런 연출을 해보았습니다.
징버거님 사인이 잘못된 듯합니다.
야! 어, 이거 뭐야? 수염이다! 우와! 와! <laughs> 이거 봐. <laughs> 수염 삐뚤해. <laughs>
징버거님 유혹하지 마세요. 진짜 저 빠져요. 그러다가 진짜로.
강아지냐 이거? 이게 뭘까요? 어, 옆모습 되게 웃겨. <laughs> 아, 게르. <laughs> 완전 웃겨. 번호 번호? 하지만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돼버릴 거야.
역시 또.
먹방. 인스타, 인스타 먹방. 우와. 음, 우마이, 우마이. 와, 와. 오이시. 음, すごくおいしい. 음, おいしいです. 킹아!
버거님 한강라면 한 개 끓여주세요.
아, 저도 한강라면 먹고 싶어요. 제가 끓인 거 말고 그 한강에서 기계? 기계한테 나오는 그 호일, 호일루 라면 먹고 싶다. 한강이요? 한강 딱 한 번 가봤어요. 여름날에. 한참 청춘일 때 가봤죠. 이제 가서 나도 청춘인데 남자 한 번 제대로 꼬셔보겠다. <laughs> 그럼 말도 안 되는 생각으로 야, 서울 핫플 나 데려가줘 해가지고 다 죽었다 <laughs> 이러면서 아, 갔는데 막상 술집이랑 사람들 많이 취한 거리 가보니까 그런 생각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나 그냥 안 놀고 그냥 뭐, 뭐 한강이나 갈래 해서 한강을 갔는데 친구가 그때 한강에서는 막 배달이 한강으로 온대. 바뀐대. 바뀐데 한강이 온대. 이거 미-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바뀐데 배달이 된대. 그래가지고 막 전화 또로로로 오면 나와가지고 막 배달받고 그러는데, 그리고 한강에서는 주문하면은 그 돗자리도 준대 무료로. 그래가지고 막 돗자리 안 가져가지고 우리 완전 어리벙벙했는데 돗자리까지 주셔가지고 완전 꿀 빨았다니나. 그러고 뒤에 한강 라면 호일 그 뭔 기계 있는데 그것도 먹을 수 있댔어. 근데 그거는 안 먹었고 저랑 친구는 돗자리 때문에 치킨을 시켰거든요. 그래서 치킨이랑 편의점에서 산 맥주 이렇게 으아, 이게 인생 사는 거지. 맛있더라고요. 그때 여름이었는데 한강 이게 강 앞이니까 많이 덥지도 않고 약간 그 강 냄새, 그 알지? 그 약간 쌀쌀한 거, 약간 여름 엄청 더운데 약간 살짝 시원해 그런 느낌. 아, 거기다가 맛있는 치맥 먹으니까 진짜 아, 너무 좋았어. <laughs> 진짜 미쳤다. 그래서 서울 가면 한강 꼭 갈 거예요. 할 말 있었는데 까먹었다. 뭐냐? 먹을 거 얘기했는데. 아! 맞아! 여러분! 나는 성인 돼서 자장면 집이 그 알죠? 반반! 반반 메뉴. 와, 미친 거 아니야? 나 그거 보고 진짜 세상이 놀라고 징버거 놀라고 우리 집안도 놀랐다.
아니, 해보긴 했다고?
아니, 반반 미친 거 아닌가요? 아니, 그러니까 나는 항상 고민했어. 아, 자장면을 먹고 싶은데 아니 탕수육은 뭐하러 저렇게 대빠마하게 파나. 나는 지금 엄마랑 내밖에 없는데 저 탕수육 누가 다 먹으라고. 너무 답답했고. 근데 그 탕짜, 탕짜면? 와, 나 그거 보고 너무 진짜 아, 너무 세상이 정말 좋아졌다. 이렇게 대야 그릇을 이렇게 반으로 쪼개가지고 와
틀버거 이슈예요.
짝짝짝짝. 그리고 탕, 탕수육도 이제 좀 부산에서는 탕수육이 뭐지? 찹쌀 탕수육인가? 탕수육도 그냥 탕수육이 아니라 아시죠? 탕수육이 되게 맛있는 탕수육 맛집 그게 있었어. 울산에는 당연히 없었는데 이제 부산에 한 몇 년 있으니까 애들이 자꾸 에스엔에스에 야, 서면 모시깽 모시깽이 뭐 탕수육 맛집 모시깽 하면서 막 우리 때는 페이스북이 대세였거든.
찌끼는 버거넴 귀여워.
그래서 페이스북에 맨날 먹을 게 올라와. 어디 어디 서면에 뭐 맛집, 뭐, 뭐 광안리 맛집 뭐 이런 거 계속 올라와요. 그래서 막 근데 거의 대부분 부산이었어. 그래서 만약에 서면 가게 되면은 야! 서면 왔으면 이거 먹어야 된다. 핸드폰 슉슉슉슉슉 지도 검색 슉슉슉 해가지고 거기 가서 먹고 그랬는데 이거 아세요?
탕수육 김치.
타타타타타. <laughs> 애미야, 불 좀 꺼라. 안 그러면 우리 집 다 타타타타타.
우리 엄마 딸내미도 머리숱 많은데 머리 묶을 때 머리끈 끊어질 정도로 많던데 버거넴도 그런가요?
<laughs> 택시! 택시! 야, 빨리 이 택시! 타타타타타. 아, 이제 이건 완전 웃겼는데 이게 뭐라고 그렇게 좋아했지? <laughs> 타타타타타. 아니, 벌써 영상을 다 본 거니? 요거랑 요것도 봐줬으면 좋겠어. Fuck you! Fuck you! 징버거 등장! 예, 예, 우, 예, 예, 예! 영상 재밌게 봤나요? 요거 요거 봐주세요! 킹아! 어때? 멋있었나요? 흠. 뭐 이 정도는 일거리도 아니죠.
뺑디도 아리가 또 또 또 또 또 또 해주세요.
아니, 또, 또, 또? 알겠습니다. 애기 뺑디! 춤! 하겠습니다!
응, 감사.
아리가또, 따따따따따, 미미미미미미, 따따따따따따, 히히히히히히. 어떤가요? 저 뺑디 나름 그 유명한 이 세계의 아이돌 징버거님의 어? 조회수를 올린 멋있게 뺑디라고요! 띠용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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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 웨이 띠용띠용 웨이 웨이 띠용띠용 웨이 웨이 띠용띠용 웨이 웨이 띠용띠용 웨이 웨이.
쭈키죽버거야 보고 싶다.
아, 힘들어. 이랬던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똑같냐니? 그게 나니까 임마! 그게 나야야! <laughs> 아니 띠용띠용 김띠용이 나야 임마! 뭐 왜 이렇게 똑같냐니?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나야! 나라고! 나야! It's me, yeah! 멜론 삼십육 이 세계 아이돌의 스트롱 섹시 징버거 됐어요. 구독 싫어 오마에! 자식이 날 몰라보는 거야. <gasps> 야, 두 시 사십 분? 나 자야겠는디?
뭘?
야, 내일 <laughs> 운동해야지.
회원님 스쿼트 안 하시고 어디 가셨나 했더니.
곧 세.
오늘 벚꽃 구경도 하고 내가 도시락도 해줬고 <laughs> 비트세이버도 하고 고양이도 보고 오늘 완전 많이 했다. 레전드. 뭐, 뭔 소리야 이거? 배터리 없나? 어, 배터리 하나 모자라네.
어, 어떤 자식이야 나와.
딱 시간이 맞게 됐네요. 오케이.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아니, 벌써 영상을 다 본 거야? 너 왕스킵한 거 아니니? 부디 이 영상이랑 저 영상도 봐줬으면 좋겠어. 킹아.